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 말씀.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 말씀.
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 말씀.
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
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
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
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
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.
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.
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 말씀.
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 말씀.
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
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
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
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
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.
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 말씀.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.